일단은 전체 집합이 어떻게 되죠? 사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A는 몇 명이야? 엔에이?
이십오.
엔에이가 이십오고요. 그 다음에 엔비가 나와 있니?
열여덟.
엔비는 십팔이고요.
열여덟입니다.
그 다음에 어느 뮤지컬도 관람하지 않은 학생. 이거 뭐야? <laughs> N, A 합 B의 여집합이죠.
여집합.
이게 육이죠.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 합집합은 빨리 구할 수 있죠.
네.
A 합 B는 몇이 되는 거야?
삼십사요.
삼십사가 되는 거죠.
네.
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A 뮤지컬만 관람한 학생을 구하래.
네.
A 뮤지컬만 관람한 학생은 어디냐면 여기란 말이야.
그죠.
맞지?
네.
그래서 구하는 게 뭐냐면은 N, A 빼기 B를 구하는 거야.
네.
근데 이거 구하는 방법이 합집합이 나와 있어.
합집합 빼기 B.
그지? 땅콩에서 B를 덜어, 덜어내면 되죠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그죠.
N, A 합 B 빼기 N, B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겠죠?
네.
사실은 이제 이거 가지고 교집합을 구한 다음에 하는 과정도 가능하지만 이렇게도 풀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돼? 삼십사 빼기 열여덟 해주게 되면 답은 몇 나오죠?
빼기 십육 나옵니다.
십육 나옵니까?
네.
답이네요. 이런 거 여러, 여러 번 푼 것 같은데.